슬기로운 두 반장, 오늘은 전남 해남으로 출동합니다.
어, 반장님, 아니 대체 겨울은 언제 끝나는 거예요?
네. 아니 그러니까요. 지금 눈도 많이 와서 쌓여 있고, 어 아직도 좀 추워요.
오, 네. 그러게 말이에요.
아, 우리가 좀 아, 이럴 때일수록 몸을 좀 풀어줘야겠어.
네.
너무 이 농사일한 지가 오래됐어.
그러니까요. 맞아요.
예.
저희가 몸이 막 근질근질한 것 같아요. 지금 이 하우스 여기 막 밭이 우리를 부르는 것 같아.
아, 근지 근지. 음. 아, 어, 들린다.
부른다.
아, 아.
일하라고. 일손 좀 도우래.
아하하하.
가야지. 잠깐만.
어.
노랫소리.
어? 오, 이런 젊은 노래가?
어? 아, 이거 고향에서 나올 노래가 아닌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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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잠깐, 잠깐 가볼까요?
한번 들어가 볼까요? 어, 신세대 어르신이 계신가요?
아, 이 노래가 나와요?
네. 어? 아니, 노동요 선곡을 보아하니 아무래도
오.
아.
청년 농부 같죠?
예,
아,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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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실례합니다.
예.
아이고.
아, 안녕하세요.
어.
<laughs> 아, 노동요가 너무 최신가요여서 안 그래도 저희가 지금 누가 계실까 했는데.
이야. 그러니까 말이에요. 실례지만 혹시 올해 나이가?
올해 떡국 먹어서 서른네 살 됐어요. 예.
아, 떡국 먹어서.
<laughs>
이야, 방울토마토들 너무 탐스러워요. 음.
저희 어머니 아버지가 원래 농사를 지셨거든요.
아.
예, 거기서 이제 약간 비전이 보여가지고,
오.
어.
예, 진입하게 됐어요.
이야.
근데 무슨 지금 작업하고 계셨어요?
아, 지금 수확 작업하고 있어요. 네.
아, 지금 수확을 하는 거예요? 어, 너무 신기하다.
네, 지금 하고 있죠.
그러면은 저희가 좀 일손을 돕고 싶은데 조금 알려주세요.
어, 어, 네.
이걸 어떻게 따요?
보면은 마디를 이렇게 뒤집으면
어?
오.
따져요. 거꾸로 뒤집으면 이렇게
어?
오.
손쉽게 따져요.
아니, 에?
이렇게.
자, 한번 제대로 한번 시작해 볼까요?
한번, 예. 예.
아, 방울토마토 수확!
좋습니다.
가자!
아, 네, 오랜만에 하는 농사일이라 긴장이 됐던 것도 잠시! 자, 배운 대로 척척 따다 보니까요. 금세 소쿠리가 채워졌습니다.
이제 시작이죠, 이제.
그쵸. 잘할 수 있을 것
예.
혜영아,
같아요.
토마토.
뭐다냐?
어, 아유.
야, 어?
토마토.
뭐다냐?
어, 아유.
야, 어? 누가 오셨다.
안녕하세요.
어이구, 반갑습니다.
아니, 아니, 아니,
아, 안녕하세요.
아유, 예, 예,
아니, 안녕하세요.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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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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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찐팬입니다.
예.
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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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유, 감사합니다.
어.
반갑습니다.
근데 갑자기
예.
아니, 왜 귀하신 분을 일을, 일을 하게 만들어놔?
에?
아빠가 안 도와준 게 그러지.
어, 네가, 네가 해야 될 거 아니야.
예.
아, 아버지,
아빠,
예.
우리 아버님이시구나.
아버지세요?
아버님, 아버지 이쪽으로,
예,
아버지, 잠깐만.
이쪽으로. 어, 어, 어.
예.
와, 아버님이시구나.
아, 아버님이셨구나.
예, 예.
너무 젊으셔서.
예.
잠깐, 근데 기계 돌아가는데
네.
아, 아.
저희 이거 어떻게 꺼도 되는 거예요? 잠시 멈출 수 있는
아,
잠깐 끌 수
거예요?
예, 제가, 예, 잠깐 꺼드릴게요.
있을까요?
네.
어?
예.
뭐요? 어?
왜 안 가시고 끄신다면서.
네. 예.
아니, 근데 그 자리 그대로 서서 휴대전화만 만지시더라고요. 스마트폰으로 하는 거예요?
핸드폰으로 할 수 있어요.
어. 어?
요즘은 정말.
이야. 역시.
잠깐.
스타일이 다르더라고요.
아,
아하.
네, 아버지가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이유는요. 아들이 본격적으로 농사일을 거들면서 농장을요, 스마트팜으로 바꾸고 있답니다. 휴대전화로 농장의 온도, 습도도 조절을 한대요.
편하게 농사를 짓는 것 같은데.
네.
그런 면을 인정을 하면서도 <laughs> 저희는 하우스에 상주를 해요, 평상시에도.
네.
네.
어.
근데 요즘 젊으신 분들은 그냥 어디 밖에 나가서 티비 보면서 폰으로 다니까 저게 되나 싶은데 수확은 더 많이 하더라고요.
와. 네. 어.
오!
그러니까 그 부분에 대해서 조금 인정을 하면서도 조금 불안스러운 마음이 있어요.
아.
반반의
예, 예, 예.
그렇죠.
마음이시구나.
<laughs>
아무리 잘해도 또 걱정되는 게 또 부모님의 마음이죠.
아, 압류, 압류. 우리 아버님까지 합류해서 함께 수확을 이어갔습니다.
토마토 농사 얼마나 지으셨어요?
한 삼십 년 됐습니다.
완전 베테랑이시겠다. 그쵸?
아이, 그래도 이 작물이란 게 그렇게 쉽지가 않다고 봐요, 저는.
네.
항상 배워야 되고,
오. 네. 아니, 그래도 이제 아드님이 다 이렇게 장성해서 같이 농사 지으시니까 좋으시죠?
요즘은 뭐 디지털화 돼 있으니까 그쪽으로 가야 된다고 이렇게 자꾸 우기고 있고.
네. 네.
아, 잔소리가 너무 심해서. <laughs> 네.
어떤 걸 가장 말씀하세요?
하우스에 이제 자주 와서 나무들 잘 살피고 그래봐라. 네. 그런 식으로 항상 말씀하세요.
태영아, 영농일지 썼냐?
이거지, 이거지, 이거지. 차곡차곡 이렇게 한눈에 볼 수 있게 아버지 딱 정리해 두셨네요.
그날 그날 어떻게 했는 것도 확실하게 볼 수 있고 그러지 않냐?
아, 매일이요.
요즘 너는 어떻게 하냐?
핸드폰으로 쓰지. 응. 응.
요 디지털과 아날로그가 잘 조화를 이루면 좋겠는데.
아빠는 매일 카톡이나 한 줄 알지 어떻게 알겠어?
그러니까요.
알 수가 없잖아.
저도 처음에는 이렇게 수기로 작성하다가 이게 좀 불편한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저는 핸드폰으로 쓰기 시작해가지고.
아, 핸드폰으로요?
어디 어디
네.
딴 거 재밌는 거 보시는 거 아니죠?
아니 아니. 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여기 지금 빽빽하게 메모장에
꼬박꼬박 쓰셨네.
이거를 작성을 안 하면 음. 공익직불금을 못 받게 돼요.
아!
이게 의무이기 때문에
아니, 근데 말씀하신 공익직불금이 뭐예요?
음.
농사꾼들, 네.
네.
농업인들을 위해 땅 면적에 비례해서 그 국가에서 지원해주는 돈이에요.
네.
네.
음.
지원금.
네, 지원금이에요.
아.
이야, 되게 좋다.
네, 공익직불제는요, 소규, 소규모 농가를 위한 소농직불금도 마련돼 있는데요. 이게 다 농업과 농촌의 공익 기능을 증진시키기 위한 거랍니다.
네, 그런데 이 영농일지를 적어야 공익직불금을 받을 수 있다고 합니다.
아드님, 핸드폰보다 혼나면 어떡해?
이젠 자두 씨가 먼저 나서서
아, 지금
<laughs>
네, 혼나면 어떡해요?
공익직불금 신청하는 중이에요.
중요한 일 하고 있네요.
공익직불금을 지금 신청한다고요?
네.
핸드, 핸드폰으로요?
네, 핸드폰은 이월부터 신청이 가능해요.
아, 그래요?
네.
잠깐만, 아버지한테 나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 아버지!
예.
공익직불금 신청하셔야죠.
아니, 뭔 소리예요?
삼월, 사월부터 그 공휴직 부분 평상시대로 신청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나는 그렇게 알고 있는데요.
그래요?
삼, 사월? 어?
네.
아니, 누구 말이 맞나?
아드님 삼, 사월이라는데?
비대면은 이제 이월부터 시작이에요. 네.
아, 확실한 거예요?
네, 작년에도 제가 했거든요.
아, 그럼, 아.
이렇게.
어, 그런 얘기는 이제서라 해주냐?
이거 좋은 정보네요.
어, 작년에 좀 해줘야지.
이 비대면으로 하는 거, 이거 아버지 핸드폰 이거 배워보시면 어때요?
저희 같은 경우는 조금 버거워요.
아니야, 생각보다 쉬워. 모바일 신청하기 있어.
아, 링크가 있네요.
아, 링크를 콕.
네, 먼저 공익직불금 신청 안내 문자에 있는 파란 링크를 클릭을 해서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전화번호를 적어 본인 인증을 하고요.
자, 개인정보를 제공하겠다는 저 모두 동의 버튼을 누르고 나면 본인 이름과 농지 정보가 자동으로 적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확인하고 신청서 제출 버튼 누르면 끝입니다. 끝.
뭐 간단하네요.
신청이 끝난 거야.
예.
어, 그래?
응.
너무 쉽네?
응.
근데 왜 이 얘기를 안 해줬어?
<laughs> 서운하시다, 서운하시다.
어, 좀 저 혼자만, 응?
이제 올해부터 하면 되잖아.
하고 왜 안 가르쳐주고 그래?
응.
아니, 세 시간 걸릴 거, 서너 시간 걸릴 거 삼 분이면 끝낸 뒤 어려워도 배워볼게. 응.
응. 나도 아빠 아날로그도 좀 따라가 볼게.
어, 그래.
아.
응.
응.
매해 공익직불금을 신청하셨어요?
네, 해마다 했죠.
어, 그럼 어떻게 좀 해마다 이렇게 공익직불금이 이렇게 막 올라, 올랐나요?
예, 지금 면적 직불금이 한 오 퍼센트 정도 올랐어요.
헉, 올랐대요,
네.
좀 몰랐는갑다.
아버지.
어, 몰랐네.
우리 부자 부자 되십시오. <laughs>
네, 스마트한 부자 덕분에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아하하하.
오랜만에 좀 몸이 풀리는 것 같고 그래요.
그러니까 이렇게 겨울에 추울수록 또 예, 몸을 움직여줘야 된다고요.
네. 그러니까 말이에요.
아, 이 공익직불금 막 찾아보니까 뭐 영농일지 말고도 지켜야 될 게 되게 많더라고요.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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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뭐 열일곱 가지가 되던데.
생각보다 꽤나 많네요.
그러니까 말이에요.
그걸 좀 알아보면 좋겠는데.
음.
어? 그 전에 잠깐만. 저기 혼자 일을 하고 계시는데 눈보라 속에?
웬 땅을 파고 계시는데 삽으로?
잠깐 빨리 좀 도와줘.
네.
어, 이거 조심하세요.
어, 이거는 눈을 치우시는 게 아니라 진짜
자, 자, 자. 어? 왜,
이야.
땅을 파고 계신데요?
웬 네.
예.
땅을 이렇게 파고 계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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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뭐 하고 계세요, 지금?
아, 저 오늘 농사를 짓기 위해서
네.
네.
이 기술센터에 제출할 토양을 저, 채취해서
이 흙으로 뭘 하시려는 걸까요? 토...
토양을
채취해요?
네, 기술센터에 이걸 채취해서 갖다 주면은 그것을 이제 성분 검사를 해요.
물 여기 안에 뭐가 있어요? 네. 네.
사람 같으면 건강검진하는 거예요.
그래요?
네, 이렇게 흙을 퍼서 가져가면 땅속 성분을 파악해준답니다.
토양 검정 이거는 매년 하시는 건가요?
예. 그래 매년 하죠. 그래야만이 우리가 또 공익 직불금을 받을 수 있어요.
아, 오케이, 걷어내고.
눈을 좀 걷어낼게.
저 그런 걸 해야 돼요.
이렇게 호흡이 딱딱 맞습니다.
이거는 좀 걷어내고.
어, 이게 땅이 약간 이렇게 답답하셨어.
아, 힘이 없으니까 체험도 체험상 힘을 막 써야.
아, 우리 웅반장
아, 이게 아,
우리
평소에 잘하는데.
흙차요, 막.
약간 어.
그럼요. 이렇게 이 정도면
네, 보시는 것처럼 맨 위에 깔린 흙은 걷어내고요. 십오
이 정도.
어.
센티미터 정도 깊이의 흙을 경작지 내 다섯 곳 이상에서 골고루 퍼서 담아줍니다.
예를 들면 토양 관리를 한 거죠.
예, 이렇게 채취한 토양을 들고 농업기술센터를 찾았는데요.
토양 병원이네요.
안녕하세요. 토양 검정 받으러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네, 해드릴게요.
어, 예.
어.
드리면 될까요? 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애기.
네, 토양 검정은요, 경작지가 속한 관내 농업기술센터에서 무료로 받으실 수 있습니다. 작물은 물론 퇴비나 비료도 없는 땅이어야 정확하게 분석할 수 있다는데요. 작물에 딱 맞는 토양 상태를 알려주기 위해서랍니다.
아, 네.
아, 이게 그 토양 검사를 지금 하시는 것 같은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 작물마다 이제 좋아하는 토양이 있잖아요.
네.
이제 저희가 작물 입장에서 이 토양의 영양 상태가 어떤지, 부족한 게 없는지 그런 거 저희가 분석해 드리는 거예요.
네. 이야.
이런 토양 점검은 뭐 얼마나 자주 해줘야 되는 걸까요?
일 년에 한 번 정도 이제 농사 다 지으시고 휴양 계실 때 한 번씩 해주시는 게 가장 좋죠.
네. 어.
네, 토양 검정 결과에 따라 처방서가 나온답니다.
결과 어떻게 나올까?
검사 결과 나왔습니다.
잘 나와야 되는데. 어, 나왔어요?
선생님, 선생님 괜찮나요?
네. 어, 건강한가요, 우리?
우리 흙.
아, 우리 논?
유효인산이랑 유기물은 적정보다 적은 양이잖아요.
그러네요.
어, 이런.
네.
네, 그럼 여기 나온 것처럼 유기물이나 인산 함량이 높은 비료를 밑거름으로
네.
아,
충분하게 시용하신 다음에 농사를 지으면 좋으세요.
아, 이거 좋네요.
정확하게 뭐가 부족하고 어떻게 해야 하는지까지 이제 다 나와 있으니까.
네. 음.
아, 이것이 부족하구나.
어.
그래서 이걸 이제 더 넣고 조정을 한 거죠. 농사 짓는 데 도움이 많이 됩니다.
처방서를 받았으니까 저희도 토양에 뭔가 좋은 비료를 뿌리러 가볼까요?
예. 예.
자, 그런데 날씨가 말이죠. 아, 저희를 안 도와주더라고요.
아니, 눈보라가 왜 더 심해졌지? 아, 비료 이거 처방서 나온 거 뿌려야 되는데.
그러니까요. 아, 논 약 줘야 되는데.
이거 아버지 어떡해요?
그러니까 이제 예, 다음에 날씨 맑은 날 우리는 또 기계를 또 뿌려요.
그래요? 아니, 오늘 저희 도와드리려고
예, 예.
네, 도와드리려고 했는데 지금 이게 아까보다도 <laughs> 눈보라가 더 거세졌어요.
지금. 아니, 저 눈이 그쳤을 줄 알고 좀 이거.
아, 네.
그러면 다음에 내가 애써 창하면은 와서 도와줘요.
예.
같이 뿌리게.
<laughs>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아버지, 그러면은 이거 토질 검사도 받으셨는데 공익직불금 신청하셨어요?
예. 아직은 안 하고 삼월 중에 할 거예요.
삼월.
아직 모르셔.
아, 우리 아버지 모르시네.
알고 계시.
알려드려야 되겠다. 이 자리에서 이 논 밭 안에서 할 수 있어요.
한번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네.
저 이거 주시고, 네.
어, 그래요?
어, 여기
예, 예. 이제 뭐 찍고, 예.
받고, 요거 요거 이제 이거 누르시고 여기 이제 확인까지 누르시면은 됐어요.
예. 확인하면은 신청이 되네요.
끝났어요.
와.
아, 눈 오고 날씨 궂을 때는 또 밖에 나가시면 안 되거든요.
예, 예.
집에서 편안하게 신청하실 수 있습니다.
맞아요. 맞아요.
예, 어르신들한테 많이 말씀드려서 편하게 할 수 있도록 해야겠네요.
아, 좋습니다.
예.
공익직불금
이월에 비대면으로 신청하세요.
비대면으로 신청하세요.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
지금까지 슬기로운 두 반장이었습니다.
그 토마토 농사.